리즈대학교 음악학과는 매년 전 세계에서 온 학부생, 대학원생, 연구자들과 함께하는 국제적인 커뮤니티입니다. 영국 내 최대 규모의 음악학과 중 하나로 400명 이상의 학생과 35명의 전임 교직원이 작곡, 연주, 음악학, 음악 심리학, 음악 산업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실기 교수진의 지도 아래 고전음악부터 현대음악, 대중음악, 민속음악, 영화음악, 미디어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포괄합니다. 우리는 All 스타인웨이 학교로 학교 내 모든 피아노가 스타인웨이 앤 선스를 가지고 있으며 최고의 피아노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연주자와 학자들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즈 및 전국의 다양한 기관과 협력하여 학생, 교직원, 일반 대중을 위한 우수한 음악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리즈대학교는 리즈 국제 피아노 콩쿠르의 주요 파트너로 이 대회의 다양한 행사를 정기적으로 주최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 역대 한국인 우승자로는 정명훈, 서주희, 백혜선, 김선욱 등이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연구 및 실전 활동은 Wellcome Trust Health Humanities Medal Shortlist, Philip Leverhulme Prize, Ivor Novello Awards 등을 통해 학계 최고 수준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리즈대학교 음악학과는 Complete University Guide 기준 영국 내 음악 분야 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소속된 인문예술문학대학에서 2024년 QS 세계대학 분야 순위 전 세계 51위에 올랐습니다. 2021년 영국 국가연구평가에서도 음악학과는 영국 내 상위 12 연구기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학부과정 학생들은 산업 연계 인턴십 기회를 통해서 학업 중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Warner Music, English National Opera, Faber Music, Grand Union Orchestra, Wildcat PR 등과의 협력을 통해 실습 기회가 제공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학생들은 1, 2학년 동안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실무 능력을 키운 뒤 마지막 학년에 복귀하여 학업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리 학과는 창의 산업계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위원회를 운영하며 교육과정과 학생 기회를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있으며 리즈대학교 커리어센터는 재학생과 졸업생 모두의 다양한 진로 목표 달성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워너 뮤직, 폴리도르, 오페라 노스, 할레 오케스트라, 스나키 퍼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FC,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에서 프로그램, 교수진, 졸업생 정보 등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